이런 생각은 실제 당사자들의 이야기에서도 잘 드러납니다. 다섯 쌍둥이 부모님이 이천이십오 년 오월 유퀴즈에 나와서 이렇게 설명하셨어요. 사실 뭐 자연 임신이라고 하지만 뭐 시험관이나 인공수정은 아니어서 이제 저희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, 물론 확률은 조금 더 높아졌을 거예요. 그래서 배란 유도도 했고, 그래서 이제 그날 얘기를 해주시잖아요. 실제로 배란 유도 치료를 받은 당사자가 자연 임신이란 용어 사용을 주저하고 있다는 거거든요. 그런데 이 말 속에 모든 게 담겨 있습니다. 시험관이나 인공수정은 아니어서 자연 임신이라고 얘기한다는 것, 그리고 배란 유도를 통해 확률을 높였고 병원에서 날짜를 받아 관계를 가졌다는 것. 이게 바로 오에스티아이, 즉 배란 유도 후 시간 맞춤 부부관계의 과정입니다. 난임 치료 과정에서 먼저 배란 유도 약물을 투여한 다음에 초음파와 호르몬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난임 치료 목적의 주기 관리를 통해 부부관계로 임신을 시도하는 것입니다. 여기에 미디어의 영향과 배란 유도 후 임신을 대체할 마땅한 단어가 없다는 점이 더해져 자연 임신이라는 말이 널리 쓰이게 된 거죠. 그럼 의학계에서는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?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조금 더 흥미로워집니다. 국제 기준과 우리나라가 조금 다르거든요.